자, 어, 화진 오늘 요거 시초가가 일삼팔공공이죠. 우리가 시, 어, 여기 수익을 먹었는데 에, 지금 에, 혼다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단 시초가에 전부 팝니다. 에, 시초가에 저는 에, 그냥 지금 음, 일삼팔오공, 일삼구오공이죠. 그냥 막 나는 시장가로 그냥 때려뿌립니다. 에, 시장가로. 어, 여러분들이 그 이런 주식들을 어, 뭐 뉴스가 났다 그래가지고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아도 어, 한번 어, 뺄 수가 있습니다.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가로 그냥 팔아버려요. 어, 시장가 팔고 합시다. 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어, 수익 실현하겠습니다. 어, 왜냐? 자, 어, 저는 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어, 여기 어, 십오 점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뭐 십오 점 오 퍼센트, 어, 이 정도 선에서 어, 그냥 팔아버리겠습니다. 어, 시장가로 매도해버립니다. 자, 화진 저는 팔았습니다. 보이시죠? 어, 금방, 어, 수익 실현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아침 뉴스에 이제 혼다 녹선 차량이 뉴스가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회사는 화진은 에, 우드 그레인 백 퍼센트 납품하는 회사예요. 백, 우드 그레인은 백 퍼센트예요. 우리나라 모든 혼다뿐 아니고 현대든 하여튼 백 퍼센트 독점이에요. 그 녹선 부위하고는 상관없는데 지금 과도하게 하락을 만들고 있죠. 갭, 갭 하락 만들어가지고 갭 하락 뛰어나오면 별로 좋지 않단 말이에요. 그런데 에, 어, 얘들이 하는 우드 그레인, 그 다음 아이피, 그러니까 이제 iron plasma injection 뭐 그런 제품인데 그 녹선 제품하는 어, 부위하고는 별 상관도 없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이, 이 지금 어, 혼다 중국 공장이 있거든요. 아, 저, 저, 어, 그 화진, 어, 화진 혼다 중국 공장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, 어, 이게 이 납품을 하니까, 어, 문제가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이게 갭 하락을 떼하는데 혹시 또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지금 이러고 있다가 내려올 수 있으니까 우리는 뭡니까? 수익 실현 십오 퍼센트 수익 났으니까 수익 실현 먹고 그 다음에 일 일구오공 내려오면 사잔 말이에요. 요게 또 안정이 되면 또 사면 돼요. 예, 그러니까, 어, 지금 시초가에, 예, 싹 팔고, 어, 일일구오공 세력 포착 가격이 내려올 거 아닙니까? 내려오면 또 사뿌리면 돼요. 자, 그래서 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습니다. 어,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보는 방법이니까, 어, 종목을 보고 대응하는 방법이니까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후에는 좀 떨어지겠죠? 예, 떨어지면 일일구오공에서 다시 사잔 말이에요. 어, 오늘, 어, 십오 퍼센트 화진 수익 실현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화진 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하세요.